Música 모든 졸업생 로 졸업생이라는 자부심으로 잘 멋진 ]onta. 꿈을 갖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네. 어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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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서 시대만 누가 눈에 눈에 솟을까? 나를 사랑하는 네. 줄 알아야 <웃음> <웃음> 사랑하는 이웃에게 더큰 사랑을 베푸실 수 있습니다. 뭐. 오늘 사회 차 타면 또 이따는 버스에 고사회 차. 제학생들을 대표해서 모든 졸업생들에게 축하와 사랑의 마음을 전합니다. 진심으로 축하하고 사랑합니다. 세계를 빛낼 몽골인이 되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들 미래 학교를 세워주신 목사님, 공원해주신 모든 분들, 저희에게 아낌없스 지혜를 가르쳐 부르셔주신... 주시 Зөвхөн үг хэлчихсэн бол ам заягтай сайхан үг гэдэг ойлгомжтой. Зөвхөн зөвхөн үг хэлдэг хүн you 과 거의 칭기스칸 의 영광 을 다시, 만 들어내 는 어, 위대한 문벌 일로 어, 성장 하고, 어, 어, 우리 아이들 에게 는좀 어, 더, 줄수 있었는데 아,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보내는 거참 아, 미안하고 아 그래요 아, 그럼 우리 다시 만날 때또 어떻게든 또 분명히 다시 만날 텐데 아, 그때는 아, 오늘은 아, 헤어져서 슬프지만 다음에는 또 기쁘게 다시 만날 일을 아, 기대하고 또 바랍니다 i can't